안녕하세요, 리치노마드입니다. 벌써 금요일이 됐습니다. 오늘은 예전 방식으로 한번 다시 약간 초심을 살려서 영상을 찍어 보려고 이 자리로 왔습니다. 오늘은 조금 잔소리 컨셉이니까요. 잔소리 듣고 싶지 않으신 분은 오늘 영상은 살짝 생략하셔도 됩니다. 세상에 부자가 많지 않은 이유, 그리고 당신이 부자가 될 수 있는 이유라는 제목을 한번 붙여봤는데요. 어떤 얘기를 할지 한번 지금부터 시작해 보겠습니다. 제가 딱 2주 전에 그 영상을 올리면서 경제적 자유가 간절하신 분 있으면 제가 좀 도와드리겠습니다 했더니 이제 저도 간절해요, 저도 간절해요 해서 몇 분이 이제 뭐 좀 안내를 해달라고 하셨고, 제가 메일 주소를 알려드리면서 이쪽으로 뭐 사연을 좀 보내주시면 제가 몇 명 추려서 한번 해보겠습니다 라고 했는데, 그 영상을 본 분들이 한 4,000명이 넘었거든요. 조회수가 4,000이 넘었고 이 채널의 구독자 수가 이제 거의 10,000명이 다 돼갑니다. 근데 그 중에 이제 정말 메일로 저에게 저 정말 간절한데요, 조금 도와주세요 라고 하셨던 분이 몇 명이나 될 것 같으세요? 참 저도 좀 이해가 잘 안 되는 <laughs> 상황이긴 했는데 처음엔 문의하셨던 분은 꽤 많았거든요. 물론 뭐 제가 도와준다고 해도 별로 시원치 않을 것 같아서 그러신 분들이 더 많았겠지만, 그래도 저 같으면 제가 뭐 돈 달라 그런 것도 아니고 <laughs> 저 사람한테도 뭐 배울 게 조금 있지 않을까 싶어서 뭔가 손을 내밀 법도 한데, 하여튼 세 분이 저한테 메일을 보내셨고, 그 중에 한 분은 뭐 메일에다가 엑셀 파일로 자산 현황 뭐 여러 가지 잘 정리해서 가족 사진까지 보내셔서 정말 간절하다고 보내셨는데, 이분은 갑자기 잠적하셨어요. 제가 답장을 썼는데 답이 없으시더라고요. 그래서 일단 두 분과 지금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. 한 분은 어저께 만나서 이런저런 이제 그 구도를 좀 잡고 계획을 세우고 다음 주부터 이제 뭔가 투자로 옮겨갈 예정인데, 뭐 이제 그 두 분하고 일단 열심히 해서 좋은 사례를 한번 만들어 보려고 하고요. 그 두 분들의 얘기를 나중에 결과 좀 잘 나오면 한번 들려드릴까 합니다. 그리고 아침에 이제 제가 출근을 할 때 지금 헤드헌터 한다고 해도 이 사무실로 되도록이면 좀 나가려고 하는 중이거든요. 아침에 이제 출근할 때 지하철 안의 모습을 보면 정말 뭐 사람이 콩나물 시루에 이제 들어가 있는 콩나물처럼 많을 때가 있거든요. 근데 그 와중에도 이제 사람들이 핸드폰을 많이 보잖아요. 많이 보는데 한 100명 중에 한 명 있을까 말까 한 정도의 빈도로, 그러니까 뭐 공부하거나 뭐 이런 컨텐츠를 보시는 분은 그런 것 같고, 대부분은 뭐 예능을 보든지 게임을 하든지 그냥 음악을 들으시든지 이제 이런 분들이 대부분인 것 같고요. 뭔가 공부를 하거나 이런 분들을 찾기가 사실은 좀 쉽지는 않습니다.
그래서 저는 이제 이런 상황들이 어떻게 보면 세상에 부자가 적은 이유가 아닐까 하는 생각을 했는데요. 제가 어떤 영상을 보다 보니까 일타 강사 되게 유명하신 현우진 쌤인가 그분이 그 얘기를 하시더라고요. 요즘 세상은 참 성공하기 쉬운 세상인 것 같아 라는 얘기를 어떤 대학생 친구한테 얘기를 했대요. 이제 처음엔 그 대학생 친구가 자기는 성공했으니까 저런 얘기하지 뭐 약간 그런 반응일 줄 알았는데 의외로 맞는 것 같다는 얘기를 하더래요. 무슨 근거로 그런 얘기를 했냐면, 사실 뭔가 예전처럼 간절하게 뭔가 성공을 갈구하고 열심히 하는 사람이 예전만큼 많지 않은 것 같다는 얘기를 하더라고요. 근데 부자가 되는 것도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정말 찢어지게 가난했던 사람이 나는 꼭 부자가 될 거야 이런 뭔가 결핍이 원동력이 돼서 부자가 된 사례들을 우리는 꽤 많이 알고 있는데, 요새는 그냥 물론 지금도 어려운 분들이 너무너무 많지만 그래도 평균적으로는 예전보다는 먹고 살기가 좋아져서 그런지 정말 내가 간절하게 뭔가 부를 이루기 위해서 노력해야 된다라는 생각을 갖는 사람이 그렇게 많지는 않은 것 같아요. 요즘에 젊은 친구들, 소위 말해 MZ세대라고 하는 친구들의 생활 패턴도 많이 달라진 것 같고 생각하는 것도 많이 달라진 것 같은데, 어쨌든 그래도 뭔가 간절함이 있고 꼭 하셔야 되겠다는 분들은 조금만 노력하면 어떻게 보면 성공할 수 있는 세상이 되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이 들거든요. 뭔가 정보를 얻기도 너무너무 쉬워졌고요. 제 하루를 잠깐 말씀을 드리자면, 제가 아침마다 이제 경제신문 본다는 얘기를 했었고, 저 이제 하루 종일 헤드헌터 일도 하지만 또 한편으로는 투자에 대한 것도 알아보고 하기 때문에 투자 공부도 하고 하거든요. 근데 이제 제가 이제 굴리는 자산의 규모가 이제 나름 꽤 커졌고, 올해도 지금 수익률 한 20% 내고 있기 때문에 적지는 않거든요. 이게 이제 규모가 큰 돈에서 20%하고 정말 조금 해갖고 나 이거 급등주 했어요, 몇십 프로 벌었어요, 이거랑 또 다른 얘기잖아요. 저도 이제 종목에 따라서는 20, 30%씩 막 수익 낸 것도 있긴 하지만 거대한 항공모함, 워렌 버핏도 사실 1년에 내는 수익률 평균 십몇 퍼센트였다고 하니까 이제 그게 그렇게 큰 수익을 낸다는 게 쉽진 않거든요. 이제 지켜야 될 게 많아지면 더 그럴 수도 있고, 하여튼 이제 그런 걸 감안했을 때 이제 그래도 저는 이제 그런 것들을 계속 하려고, 물론 지금은 시간이 좀 더 많아져서 그럴 수도 있지만 매일매일 이제 투자에 대한 공부를 하거든요. 2, 3일 전에도 그 스타트업에 투자하는 엑셀러레이터라는 이제 그런 일을 하고 있는 친구를 만나서 요즘에 또 어떻게 투자자들이 움직이고 있고 어떤 사업들을 보고 있고 이제 그런 얘기도 듣고 오고, 또 뭐 어저께는 이제 자산운용사에 근무하는 사람을 만나서 요새 뭐 이제 리츠 시장에 대한 얘기도 듣고 오고, 또 뭐 어저께는 다시 또 뭐 증권사에 온라인 세미나 참석해서 그거 듣고, 뭐 이제 그러면서 끊임없이 공부를 하고 이제 업그레이드를 좀 시키려고 노력을 하는데 왜 그렇게 안 하지? 이렇게 해서 좀 편안하게 분명히 이익을, 그러니까 뭐 돈을 벌 수 있는 방법이 있는데 왜 안 할까 하는 생각을 참 많이 하게 됩니다. 그리고 이제 제가 좀 뭔가 도움을 주고 싶어서 이런저런 얘기를 하는 분들 보면은 제가 이제 같이 이야기할 때는 아, 열심히 할 거라고, 그리고 뭐 지난번 오프라인 모임 때도 뭐 이렇게 이렇게 하겠습니다, 또 연락 드릴게요 했던 분들 연락 없고요. 그리고 이제 가끔 영상 보고 메일로 뭐 이제 뭔가 문의를 하시고 도움을 요청하셨던 분들 제가 장문에 메일을 이제 회신을 하거든요. 그러고 나면 끝이에요. 저라면 어찌됐든 뭔가 이어졌으니까 저한테 자꾸 뭔가 좀 귀찮게 할 법도 한데, 그렇다고 제가 귀찮다고 더 연락하지 마세요 이런 적은 없는 것 같은데 <laughs> 하여튼 그래요. 그래서 좀 더 간절하게 하면 될 텐데 왜 안 하지? 라는 생각들을 참 많이 해보게 됩니다. 그래서 열심히 하는 사람이 생각보다 많지 않다. 그렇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열심히만 해도 성공할 수 있을 것 같다라는 생각을 하거든요. 제가 맨날 말씀드리는 게 간절하게, 꾸준하게 하시라고 말씀을 드리는데, 그 간절하고 꾸준한 사람이 생각보다 많지 않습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은 지금 성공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은 세상에 살고 계신 거고, 그런 수단이 굉장히 많은 세상에 또 살고 있습니다. 정보를 얻기도 너무너무 쉽고 본인이 행동으로만 옮기면 되거든요. 꾸준하게 할 수 있는 것들. 네, 사실 뭐 꾸준함이 이렇게 쉬운 얘기는 아니지만 분명히 방법은 있습니다. 여러분들이 그 꾸준함과 간절함으로 뭔가 부자가 되고 본인이 원하는 일도 또 그렇게 꾸준함과 간절함으로 하면 성공할 수 있다고 생각하거든요. 이제 뭐 꼭 돈을 버는 일뿐만 아니라, 이건 뭐 이제 꼰대가 하는 <laughs> 잔소리, 훈장님이 하는 잔소리 같을 수도 있는데, 그래도 저는 그게 지금 세상을 살아가는데 꼭 필요한 성공의 어떤 비밀인 것 같고, 누구나 아는 성공의 비밀인 것 같은데, 그걸 꼭 찾으셔서 성공하셨으면 좋겠고요. 준비가 안 된 노후가 이제 기다리고 있는 분들, 재앙이 될 게 뻔히 보이는 분들 생각보다 많거든요. 아무 생각 없이 지금의 어떤 삶이 유지될 거라고 생각하고 소비를 하고 있고 뭐 이런 분들이 주변에 꽤 많습니다. 제가 요즘 많은 분들 만나면서 이런저런 얘기를 하다 보면 와, 이래도 될까 싶은 살짝 걱정이 들기도 하고, 여러분들은 이번 주말에는 내 수입과 지출, 그리고 수입을 사실 늘리는 건 쉽지 않거든요. 근데 지출을 줄이는 건 굉장히 쉬워요. 조금만 마음을 먹으면. 그래서 지출을 좀 줄여서 지출을 줄인 것들로 남은 걸로 투자를 해서 나 대신 일할 수 있는 구조를 빨리 만드시는 것들을, 그런 인생의 계획을 좀 세워보시는 주말이 되면 어떨까 하는 생각을 해봅니다. 제가 상황을 좀 봐서 주말에 이 라이브를 한번 켜갖고 수다를 좀 떠는 시간도 가져볼까 생각 중인데 또 모르겠습니다. 저도 이게 귀찮아서 그냥 놀 수도 있으니까 <laughs> 혹시 알람 오면 이 생각 있으신 분들은 얼른 들어오셔서 저랑 돈 버는 얘기 한번 해볼까 합니다. 오늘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